이번 시간에는 점과 직선과 평면의 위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점과 직선의 위치 관계부터 알아보도록 합시다. 여기 보면 점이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직선이 있죠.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점과 직선은요, 그 위치가 어떤 게 가능하냐면 이렇게 점과 직선이 서로 떨어져 있는 게 가능하죠. 또 한 가지 뭐가 있냐면 여기 점이 있으면요, 자, 직선이 점을 그대로 이렇게 통과하는 경우, 이런 경우도 가능하겠죠. 이렇게 점과 직선의 위치 관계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점과 직선이 서로 떨어져 있는 경우, 그리고 점이 직선에 속하는 경우, 또는 직선이 점을 통과하는 경우가 있겠죠. 이렇게 두 가지 위치 관계가 있는데요. 얘네들을 수학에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, 얘부터 봅시다. 점이 직선 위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지금 이렇게 점 자체가 직선 위에 있다라고 보는 거거든요. 그러면 얘가 점이 직선 위에 있는 거 아닌가요? 그렇지 않고요. 이렇게 직선이 점을 통과할 경우, 이런 경우에 점이 직선 위에 있다라고 이야기하고요. 그러면 얘는 뭐라고 하냐면 점이 직선 위에 있지 않다라고 표현을 합니다. 두 가지 구분할 수 있죠? 그리고 점과 직선의 위치관계는 딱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. 자, 정리해보면, 자, 점과 직선의 위치관계는요. 자, 첫 번째 경우 점 A는 직선 위에 있다 라고 이야기하고요. 이런 경우는 점 B는 직선 위에 있지 않다라고 표현을 합니다. 자, 두 번째, 이제 점과 평면의 위치 관계를 또 보겠습니다. 자, 같은 방법으로 볼 수 있죠? 여기 P라는 평면이 있습니다. 평면 위에 찍혀 있는 이런 점이고요. 점 B는 평면 위에 있지 않고 공중에 붕 떠 있는 이런 점입니다. 이런 경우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점이 평면 위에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. 얘는 점이 평면 위에 있지 않다라고 표현을 합니다. 역시 정리해보면, 자, 점과 평면의 위치 관계는 첫 번째 경우 점 A는 평면 P 위에 있고요. 두 번째 점 B는 평면 위에 있지 않습니다. 이렇게 나타냅니다. 자, 필수 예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오른쪽 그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그랬죠. 자, 기역부터 봅시다. 자, 점 A는 직선 L 위에 있지 않죠? 옳지 않고요. 점 D는, 얘가 점 D죠. 점 D는 직선 L 위에 있지 않다. 맞죠? 직선에 있는 게 아닙니다. 니은 맞고요. 디귿 보겠습니다. 직선 L은 점 B를 지나지 않는다? 아니고요. 지나죠. 옳지 않고요. 리을 보겠습니다. 점 B와 점 C는 같은 직선 위에 있다? 맞죠?
자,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이어서 필수 예제 2번을 보겠습니다. 자, 오른쪽 그림에서 다음을 구해라 그랬네요. 자, 1번부터 보면 면 A, B, F, E, A, B, F, E 옆에 있는 요 면 말하는 거죠. 자, 요 면 위에 있는 꼭지점을 구하는 거죠. 아, 그럼 여기 4개죠. A, B, F, E겠죠. 그래서 적을 때 이렇게 적죠. 자, 점 A 이렇게 적어줍니다. 자, 2번 보겠습니다. 2번은요. 자, 꼭지점 C를 포함하는 면이죠. C가 여기 있죠. 얘를 포함하는 면은 얘를 가지고 있는 면이니까 모두 3개가 있습니다. 하나는요, 면 A, B, C, D가 점 C를 포함하고 있죠. 그래서 자, 면, 그리고요, 면 얘도 포함을 하고 있죠. 자, 적어줄 때는 항상 한쪽 방향으로, 가급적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적어줍니다. 이거를 엇갈려서 뭐 B, G, C, F 이런 식으로 적으면 안 됩니다. 자, 그래서 두 번째 면은 바로 면 B, 다음에 F, G, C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다음 세 번째는 얘죠. 이쪽 면입니다. 얘도 점 C를 포함을 하고 있죠. 그래서 C, G, H, D 이렇게 세 개의 면을 구할 수 있습니다.